자, 이번 시간은 원과 사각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어, 어, 원과 사각형의 어, 관계에서 여기서 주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 대해서 얘기해 보자는 거야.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그래서 원이 이렇게 있으면, 자, 원의 안쪽에 어, 사각형이 이렇게 하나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야. 에이비씨디. 자, 그랬을 때 먼저 어, 요거를 복사를 해서 <laughs> 복사를 해서 몇 개 그려놓읍시다. 하나는 증명용으로 쓰고. <laughs> 자, 한번 볼게요. 자, 어, 어떤 내용이냐면 첫 번째는 요 대각 있죠. 대각. 자, 대각의 크기의 합이 항상 백팔십 도가 돼요. 요거랑 요거랑 대각이라고 하는데, 자, 어, 물론 여기 이쪽하고 요쪽하고, 그지? 여기랑 여기도 대각이죠. 그지? 대각끼리 합하면 백팔십 도가 돼. 이해되시나요? 음. 자, A하고 C를 더하면 백팔십 도. 마찬가지 B하고 D하고 더하면 백팔십 도. 요렇게. 자, 왜 그런가? 왜 그런가? 한번 확인을 해보면 여기에 원이니까 중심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중심에서 이렇게 어, 아, 요걸로 긋지 말고 왠지 여기는 좀 일자 같으니까, 자, 요렇게 비디에다가 선을 하나 그어봅시다. 그지? 반지름이야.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요런 거 생각할 수 있겠죠. 여기는 이제 중심각 어디에 대한? 어, 호 비디에 대한 중심각. 그죠? 여기는 호 비디에 대한 중심각. 그럼 비디에 대한 원주각은 요 C에서 바라본, C에서 바라본 원주각 여기죠? 그지? 그럼 얘랑 얘랑의 관계는 여길 A라고 하면 여긴 이에이가 되겠네. 그지? 맞죠? 어, 원주각은 중심각의 반이니까. 그지? 음. 그리고 자, 이번에는 요 중심 O에서 비디를 어떻게 요 반대쪽으로 요 호 B, 비씨디, 호 비씨디 요렇게 보면, 그지? 그 요 중심각이 요만큼이죠? 그지? 그럴 때 원주각, 자, A에서 요걸 바라보면 A에서 바라본 원주각은 여기, 그죠? 그럼 여기를 내가 B라고 하면 여기는 이비, 그죠? 중심각은 원주각의 두 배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이에이랑 이비를 더하면 삼백육십 도니까 양변 이로 똑같이 나눠서 자, A 더하기 B를 하면 백팔십 도다. 그래서 대각의 합은 백팔십 도다. 설명이 되겠죠. 그지? 어, 그러니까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을 때는 아, 요렇게 마주보는 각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가 되는구나. 반대로, 반대로 요렇게 마주보는 각의 합이 백팔십 도가 되면 그러면 그때는 어, 이 원이, 아, 이 원이 아니죠. <laughs> 이 사각형이 원에 아, 내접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네. 그죠? 괜찮네. 그러면 자, 뭘 할 거냐면 여기서 이렇게 연장선을 쭉 그어서 자, 요거는 외각이라고 하죠. 요거를 뭐라고 해? 여기는 외각. 그쵸? 어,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 요 외각의 내각의 대각. 그래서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요 외각에 대한 내대각이라고 불러. 오케이? 음, 내각의 대각. 그래서 줄여서 내대각. 오케이? 어, 그래서 자, 요거는 뭐냐면 외각의 크기는 어, 외각의 크기는 그죠? 내대각의 크기랑 같아요. 아이고, 내대각, 내대각, 내대각의 크기와 같다. 요런 내용이 하나 더 있어. 요게 이제 첫 번째 내용이었고, 이게 두 번째 내용. 외각과 내대각의 크기가 같다. 어, 여기는 외각 이렇게 써야지. 외각 써놓고 여기는 왜 내대각. 그죠? 그럼 왜 그런가? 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당연하게도 요렇게 연장을 했을 때, 그죠? 여기가 이제 어, 무슨 색으로 할까? 어, 여기 헷갈리나? 여기 여기를 우리가 어, A, B 있으니까 C라고 한다면, 그죠? 여기서 자, A랑 B를 더해도 백팔십이었고 A랑 C를 더해도 백팔십이었으니까, 그죠? 어, 그러면 똑같은 A니까 B랑 C랑 같아야 되겠네. 당연한 거죠? 그지? <laughs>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겠네. 아, 그렇구나. 이렇게 증명이 가능하구나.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이것도 마찬가지. 내각과 그 대각의 외각, 그죠? 어, 혹은 요 외각과 어, 이 내각의 대각, 이 크기가 같으면, 그러면, 그러면 그것은 이 사각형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사각형의 특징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항상, 응? 항상 내접하는 사각형을 알 수 있을 거야. 내접하는 사각형.
뭐가 있을까? 봤더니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 직사각형이라든지. 직사각형은 왜, 왜 그럴까요? 직사각형은 어, 여기 구십 도, 구십 도 전부 다 구십 도잖아. 그러면 대각의 크기가 백팔십 도 성립하죠. 그죠? 어. 그리고 정사각형 마찬가지. 정사각형도 마찬가지. 아, 그리고 이런 게 있어. 등변사다리꼴이라는 게 있어. 등변사다리꼴. 등변사다리꼴 기억나세요? 음. 아마 기억을, 기억나실 것 같아. 등변사다리꼴은 뭐냐면 요렇게 요렇게 사다리꼴 중에서 사다리꼴 중에서 어, 요 평행한 평행한 변의 양끝각을 밑각이라고 하거든. 그지? 그럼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사다리꼴, 그것을 우리가 등변사다리꼴이라고 해요. 그죠? 그럼 여기랑 여기랑 같아. 근데 보면 우리 요렇게 연장했을 때, 아이고 조금 안 이쁘다. 요렇게 연장을 했을 때, 연장을 했을 때, 자, 여기가 평행선이니까 여기랑 억각으로 갔죠. 그죠? 그럼 뭐야? 어, 요 외곽의, 외곽의 크기가 내대각의 크기랑 같으니까, 그죠? 외곽의 크기와 내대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도 마찬가지. 어떻게? 항상 내접하는 사각형이 되겠다. 괜찮나요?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 뭐 이런 것들이 항상 내접하는 사각형이 되더라. 괜찮죠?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주로 각에 대한 문제니까, 그죠? 어, 각에 대한 문제니까 요, 어, 그, 요 두 가지 요 내용 확실하게 기억을 해두시면 문제 푸는데 별로 지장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어, 우리 각, 우리 앞에서 배웠던 원주각 있죠? 원주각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내접할, 내접하는 사각형을 할 때, 어, 우리 앞에서 배웠던 요거 있었죠? 서로 다른 네 개의 점이 한 원 위에 있을 조건, 뭐 이런 거 있었잖아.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사각형이 내접을 하려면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사각형이, 아이고, 다시 사각형이 내접을 하려면 이렇게 대각선을 딱 그었을 때, 그죠? 대각선을 그었을 때, 자, 원주각이 같아야 되니까 여기랑 여기가 원주각이야. 그치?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이야. 이 호에 대한 원주각. 그죠? 그럼 빨간 것끼리 같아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파란 거, 여기랑 여기랑도 같아야 돼. 뭐냐면 여기 파란 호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그지? 맞아요? 어. 그리고 요 색깔로 합시다. 이번에는 자, 여기랑 여기랑도 같아야 돼. 그죠? 요번에는 여기 갈색, 요거의 원주각이니까. 보여요? 어. 그리고 하나는 무슨 색으로 할까요? <laughs> 요 색깔로 할까? 자, 여기랑 여기도 같아야 되겠죠? 만약에 나머지 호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그지? 맞아요? 어, 그러면 뭐냐면 이 호에 대한 이, 이, 이거 색깔별로 다 합하면 원주잖아. 그죠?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요걸 좀 기억을 해주세요. 자, 원주각에 대한, 아, 원주각에 대한, 아, 원주에 대한, 원주에 대한 원주각은 백팔십 도다 라고 그냥 우리가 좀 생각을 해주면, 그러면 계산이나 이런 것들이 좀 편하단 말이야. 선생님, 원주에 대한 원주각이요? 자, 봐봐. 여기서 이 원주에 서서 원주에 대해서 바라보면 이쪽 여기서부터 휴, 뺑 돌아서 여기까지 이렇게 바라본다는 거거든. 양방향으로 약간 접선의 느낌으로 바라보는 거야. 그래서 백팔십 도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선생님 <laughs> 좀 그런데. <laughs> 자, 그냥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원주에 대한 중심각을 우리가 생각하면 중심각은 삼백육십 도일 거 아니야. 이건, 이건 당연하지 않을까? 중심에서 여기 원주를 한 바퀴 뺑 돌아서 바라보는 거니까 여기 한 바퀴 뺑 돌려면 삼백육십 도잖아. 그지? 그러면 원주각은 중심각의 반이니까 그러면 삼백육십 도의 반이 백팔십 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어, <laughs> 오케이. 어, 그래서 요거를 한번, 요거를 하나 생각을 해주면 좀 좋지 않을까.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요 내접하는 사각형이 이렇게 존재할 때 이렇게 색깔별로 비를 알아. 어, 그럼 비를 알면 호의 길이의 비는 중심각의 비랑 똑같고 원주각의 비랑 똑같고 부채꼴의 넓이의 비랑도 똑같고, 그지? 왜냐면 다 정비례 하니까. 그죠? 어, 그럼 비가 다 똑같으니까 요런, 요런 하나의 각도들 있죠. 요런 각도들을 다 구할 수가 있을 거라고. 이해되시나요? 음. 그럼 비를 이용하는 것도 우리가 좀 앞에서 물론 다 했던 거야. 근데 거기에서 이제 추가로, 어, 사각형이 이제 내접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어, 그럴 때는 요런 데 같은 각들을 우리가 찾아서 확인을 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문제 보다 보면, 어, 그냥 보이는 대로 그냥 하, 앞에 내용 보시면서 확인 다 하시면 되는 거니까 요거는 직접 문제를 풀어보시면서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네. 어, 여기는 뭐 그냥 간단한 문제 예를 들어서 한두 개 정도 한번 봅시다. 예를 들어서 뭐 간단한 거 몇, 한두 개만 보면, 자, 원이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 중심이 이렇게 있고, 아, 사각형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선을 그었어. 중심 안 지나갈 수도 있고 중심을 지나갈 수도 있고 그거는 문제에 따라 달라요. 여기에 사십 도래. 그 여기가 궁금한 거야. 근데 여기가 백오 도래. 아, 그럼 선생님 요렇게 둘이 합하면 내접하는 사각형이니까, 자, 여기랑 여기랑 합하면 백팔십 도래매. 그럼 여기가 이제 뭐 칠십오 도입니다. 한 다음에 여기 삼각형에서 우리가 해도 되겠죠. 그지? 근데 우리 요, 요, 요거 기억나요? 요거? 어. 내접하는 사각형이니까 내가 이거를 이렇게 선을 그어도 되겠다라는 거야. 이 보조선을 요렇게 그어. 이해되시나요? 어. 그러면 왠지 자, 여기 X, 여기가 X. 자, 여기 사십 도, 요 호에 대한 원주각, 요 호에 대한 원주각, 여기 사십 도. 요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설명한 거대로. 보여요? 음, 안 보이시는 분은 요거 다시 이 그림을 잘 보세요. 이 그림. 요거 그림 잘 보세요. 요거 그림. 요거 그림 잘 보시고, 아, 요렇게 보조선을 그으면 요 호에 대한 원주각, 요 호에 대한 원주각. 아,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 X를 구할 때, 어, 백오 도에서 사십 도를 빼서 요렇게 구할 수도 있겠구나. 그죠? 어, 맞나요? 물론 요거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다 이용해서 여기가 칠십오 도니까 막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X를 구해도 돼요. 요 삼각형 백팔십 도 이용해서. 그지? 근데 이제 선생님이 요걸 설명해 주려고, 요거 내용을 이용해 보려고 한번 해봤던 거야. 괜찮죠? 음, 이렇게 좀 써먹어 볼 수도 있겠고, 또 뭐도 있느냐. 자, 뭐 예를 들어, 아이고, 잠시만요. 잘못 그렸어. <laughs> 자, 색깔을 검은색으로 해야 되겠죠? 자, 두 번째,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다. 여기 이제 내대각도 이제 써먹어야 되니까 외각과 내대각 같다라는 것도 써먹어야 되니까 여기 중심이 한 이쯤에 있다. 아이고, 중심이 한 이쯤에 있다고 보고 이렇게 합시다. 여기는 이렇게 선을 긋고 선을 긋고, 자, 여기 중심에 이렇게 선을 그었어. 이게 문제를 보면은 여기에 막 지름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지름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laughs> 자, 여기를 구하는 거야. 근데 여기가 이제 구십오 도래. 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한다? 어, 그냥 자연스럽게, 자, 외각은 내대각과 같다. 그러면 요거에 이제 내대각 구십오 도, 내각의 대각 구십오 도. 이것만 빠르게 찾으면, 그러면 뭐야? 요거는 이제 x는 요각의 이제 중심각이죠. 그러니까 x를 구할 때는 어떻게? 구십오 도의 두 배를 해서 백구십 도 요렇게 구하시면 되겠다 라는 거죠. 뭐 이런 식인 거야. 음.
내대, 그 외곽과 내대각이 같다? 근데 이제 외곽과 내대각이 같다라는 거는 사실은 요것도 있지만 이런 원을, 원을, 원을 두 개를 그려놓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원이 두 개가 있어. 이걸 조금만 더 붙이자. 어. 자, 원이 두 개가 있어. 그래서 요렇게 선을 하나 여기 교점을 지나는 거야. 여기 교점을 지나는 거야. 여기도 이렇게 교점을 지나게, 교점을 지나게 선을 긋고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요. 그랬을 때 요렇게 해놓고 야, 여기 구십육 도다. 그러면 야, 여긴 몇 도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 오케이? 음, 그럼 이거 어떻게 하죠? 라는 건데, 자, 야, 항상 원에, 지금 여기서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을 한번 그려보자는 거야. 요렇게 공통현을 딱 긋는 순간 왼쪽에, 왼쪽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과 오른쪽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만들어지겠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요 내, 요, 요각, 요각은 자, 대각의 외곽과 크기가 같으니까 여기가 구십육 도고, 그죠? 그럼 여기는 어, <laughs> 대각의 크기에 비해 이제 백팔십 도니까 여기는 팔십사 도가 됩니다. 요렇게 구하면 되겠죠. 괜찮나요? 어, 괜찮네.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 어, 구할 수도 있으니까 확인 잘 해 주시면 좋겠고요. 되죠? 어. 뭐 요런 것도 이제 원 같은 경우는 요런 식으로 이제 내대각 같은 경우 요런 식으로 좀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물론 이제 여기다가 좀 더 어렵게 여기 때 이제 막 원주각도 섞어주고 막 이럴 거야. <laughs> 예, 근데 이제, 어, 요거, 요, 요, 요거 좀 기억하면서 하시면, 여기 그림 기억하시면서 하시면 충분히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어, 공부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